여러분, 저는 방금 일어났고요. 오늘 저희 집에 아주 귀하신 분이 오셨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 머리는 감으려고 했는데 제가 어제 너무
야, 너 집에서 머리 감아본 적 없잖아. 갑자기 너 왜 머리 감는 척해? 어휴. <laughs> 내가 한번 찍어봐.
한 찜 아니죠. 두 찜 맞습니다.
새집 아니죠? 두찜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최악이었다.
아, 그니까.
손님은 서서 뷔페식으로 먹는 거예요. <laughs> 저는 아니 지만 안고 의자도 없어 심지어. 그래서 지금 뷔페식으로 먹어야 되나? 아니, 아 왜요?
뷔페예요.
근데 왜 앉아 계세요?
스탠딩. 아, 곧 일어설 거예요.
아 그죠 그죠?
네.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어요?
이렇게 먹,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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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아 이렇게 아니 돌아야지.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지. 우리가 코스 요리야. 이 음식이 주인이고 우리가 코스 요리야.
두찜이지 높은 도. 아, 나 오늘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
너, 너 이, 너 이러고 살아?
어. 어.
저 처음 먹어봐.
기다려봐. 너 이거 좀 설명해 드려. 내가 가져올게, 의자.
내, 내가 이거를? 저희가 중국 당면을 추가했어요. 그리고 살짝 매운맛으로 했고 로제 찜닭으로 했어요. 요새 대세인 거 아시죠?
중국 당면을 추가했고 매콤한 맛을 시켰어요. 항상 납작 당면을 먹다가 중국 당면은 처음 추가해보거든요? 근데 어우 씨, 어마어마한데? 헉, 대박. 야, 쩐다.
아, 맛있겠다. 나 처음 먹어봐.
납작 당면이 그럼 아예 안 들어있는 건가? 안 들어있네. 보통만 먹었던 것 같은데? 만두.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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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매콤한 맛이 맛있는데?
음. 어때? 처음 먹어본 소감이? 음흠.
진짜 맛있어. 큰일 났다. 어떡하냐? 내가 다 먹겠다.
음, 음. 아, 오늘따라 찜닭이 소프트한데요? 음, 맛있다.
음.
머쁨이랑 먹을 땐 빨리 먹어야 돼요.
그러면 제가 다 먹어요.
애가 속도가 조금 빨라가지고.
나 근데 초반에만 달려.
맞아. 너 좀 금방 죽어.
죽다니. <laughs>
음, 별로야 이건.
아, 그걸 몰랐네.
이거 뭐야?
막 많이 들어있네.
양파야?
응, 양파.
또 내가 양파 킬러잖아. 또 매력이 까면 깔수록 나오거든.
까져. 어. 오, 야, 야, 야.
아, 야야야야야야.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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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et me see. 야야야야야.
아, 졌어. 또 졌어.
<laughs> 요즘 나한테 안 되더라 너?
아, 나 많이 죽었어, 감이.
어, 야, 나 머리 너무 덮여가지고 좀 묶어야겠어.
응. 야, 너 내 차 좀 들려라. 기름 좀 주고 가. 음, 아씨, 맛있네. 이 집 좀 잘하는데?
중국 당면 한 줄에 몇 칼로리라고?
백 칼로리.
백?
응, 근데 음, 소스까지 있으니까 한 이삼백?
음, 말이 안 돼.
부정하지 마. 근데 입 좀 닦아야 될 것 같아. 최악인데.
아쉽다. 납작당면이 존맛인데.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응.
근데 이것도 맛있지? 어때? 너 스타일이야?
응.
졸업 선물 줄 거지?
야, 내가 선물이지. 너 졸업하고서 남은 사람이 뭐야? 나밖에 없지 뭐.
야, 너 내가 졸업 선물 사준 거 기억 안 나? 내가 유럽에서 졸업 선물 사줬잖아.
그랬나?
그 브랜드 이름 뭐지?
카라트?
어, 카라트 그거 셔츠 사줬잖아.
그냥 사준 거 아니었어?
<laughs> No.
음.
Never. 음. 집들이 선물 왜 없어요?
그런 거 안 챙겨요.
선물 때문에 부른 건데 선물 안 사오셨으면 곤란해요.
내가 선물이지 뭐. 아유.
이런 애들이 오래 못 가요. 우정.
뭘, 뭘 해볼까.
이런 애들이랑 우정 오래 하지 마세요, 여러분.
야, 너 그 말 후회한다.
후회하고.
야, 진짜 매콤하긴 하다.
음, 나 지금까지 보통만 먹었나 봐. 오늘 안 하던 짓을 많이 해서 조금
좀 후회하네, 지금?
후회.
<laughs> 내가 납작당면도 언젠가 먹는다.
유나늘. 요즘 맨날 코트만 입다가 퍼 자켓 한번 입어줬어요. 갑자기 롱코트 입다가 짧은 거 입으니까 엉덩이에 힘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시나요? 어, 스커트 다섯 개 하고 가야겠다. <laughs> 짜잔. 무너지는 경향이 좀 있어서 요게 한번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어.
요게 조금 보기에 더 좋지 않아요?
아, 보기에는 이게 훨씬 좋긴 하네요.
그쵸? 그죠?
네.
그래서 딱 요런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느낌의
먹어봅니다. 음. 음.
연결시켜줘.
콜란 줄 알겠다. 아, 에, 이, 오, 우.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제가 어제 새벽 여섯 시에 잠이 들었는데 네 시까지 버티다가 참치김밥이랑 김치김밥을 먹었어요. 그랬더니 얼굴이 부었습니다. 어, 옛날에 제가 마약바지 이벤트 하면서 만났던 구독자님이 계신데 제가 꼭 한번 학교에 놀러 가겠다고 약속을 해가지고 오늘 드디어 약속을 지키러 가기로 했습니다. 성균관대 맛집을 알려주신다고 하셨어. 이렇게 선물도 챙겨갑니다. 와, 나 이거 너 스토리 같은 데서 본 거 같아.
아, 진짜요? 제가 많이 올렸어요.
어, 그치?
<laughs> 네.
인사 한번 해줘. <laughs> 아, 여기 햇빛 장난 아니네?
네, 잘 나와요?
좀 잘 나와.
아, 뭐라고 막.
어, 너 거기 가봤어? 아웃 북을래?
아니요.
가보고 진짜 비슷한데?
아, 진짜요?
응, 거기 맛있거든?
승질나.
맛있다. 자, 한 입 먹어주세요.
네.
어, 기대할게요.
아, 이거 말아. 그런 게 좋아요. 그 집에서 여러분
집에서?
확실해? 좋은 거 맞아?
이런 거, 전 이런 거 좋아해요. 약간 좀, 네, 약간 좀 카페에 있을 때는 이게 좀 이런 사람들 소리가 많이 들리니까 언니가 하는 게 좀 잘 안 들릴 때가 있어가지고 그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집에서 먹방하는 거. 잘 안 들리고. 나랑 소통하고 싶구나?
네, 아, 맞아요. <laughs> 언니 완전 각 잡고 뷰티 한번 촬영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화장 완전 그냥 약간 짧게 짧게 말고.
혹시 안티?
아니에요.
여러분, 브레이크 타임 끝나고 왔더니 이렇게 좋은 곳을 주셨어요. 여기 연어가 맛있대. 음. 되게 클래식하다.
약간 데이, 약간 그런 거 같아요. 소개팅 하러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연어, 연어 좋아하세요?
아, 좋아해요.
아,
와, 진짜 예쁘게 나온다.
그래?
네. 음. 네, 언니 실물파.
아, 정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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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맛있다.
맛집이다, 맛집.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음. 여러분, 지금 비가 되게 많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추울 것 같아서 패딩을 입어줬어요. 안에는 핑크색 티. 오늘은 강남 쪽에서 미팅이 두 개나 있어요. 확실히 이제 졸업 시즌이다 보니까 취업 준비도 하고 이것저것 하느라고 조금 미팅이 많은 것 같아요. 맛있겠다. 자랑이잖아요.
자랑하자가
이거 다 만드신 거예요, 제재님이?
알텐터도 안 돼요? 자, 제제 무슨 맛? 이거 맛 다른 거야, 하나?
지루하지 않게 진짜 만들려고 엄청 노력하는 거거든요.
그런 느낌이 딱 나는 게 아, 여기다
음. 어, 다음은 광고팀인가요?
음, 그럼 저랑 조금만 더 얘기하고.
아, 아, 네네네.
음. 근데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게 찐팬들이랑 같이 가게 되면 채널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음.
왜냐면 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음. 감사합니다.
이 정도에 대해서
오늘따라 다리가 길어 보이시네요?
마약 바지 입었더니 다리 길어 보이는 사이 오늘 많이 듣네.
올리버 먹방. 아, 진짜요?
맞아요. 제가 약간 중독처럼 보고 싶어가지고 맨날 보고 잘, 잘 모르겠어요. 사실 세대도
어, 노래도 트셨네요?
아, 노래 원래 틀어져 있었는데 이게 꺼졌어.
아, 진짜요?
어, 다 시간이 다 돼서 유튜브.
너무 오랜만에 왔군. 여러분, 집에 와서 메밀국수를 만들었습니다. 광화문 미진이라는 데가 제가 좋아하는 메밀집인데 마켓컬리에서 한번 시켜봤어요. 전철 타고 오면서 일팔 어게인 보면서 왔거든요.
자식을
그거 조금 남아가지고 보면서 먹으려고요.
어디가? 친구 만나러. 빨리 들어와. 그렇게
와, 직접 가서 먹는 게 훨씬 맛있네.
아버지처럼. 내일 시간 되시면 경기 보러 오시죠. 저랑 시우랑 내일 선발이거든요. 시우가? 아니, 아니 괜찮아요. 진짜 가벼워.
나는 스타트업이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선발 라인업 변경했어. 자, 구자성, 강기용, 구본승, 박정민, 하수연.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입맛이 없었거든요? 지금 갑자기 너무 배고파. 먹으니까 더 배고파. 아, 또 집에 어마어마한 게 있거든요. 빨리 가져와야겠다. 뿌링클 휘낭시에. 돌체테리아가 이게 여덟 시인가 오픈을 하는데 아홉 시쯤에 들어가 봤는데 뿌링클 휘낭시에가 남아있는 거예요. 바로 주문했지. 와, 뿌링클 가루 묻어있는 거 보이시나요? 음. 음. 배터리가 없어요. 음. 뿌링클보다 더 자극적인 것 같아요. <laughs>
당신이랑 같이 키웠지.
짠. 뽀또 맛. 배터리가 꺼져서 이렇게라도. <laughs> 음, 맛있어. 핑크핑크 네일. 제가 맨날 아트만 하다가 오랜만에 아트를 안 하니까 되게 깔끔하고 좋네요. 제가 이 노랑 머리띠를 한 이유가 있거든요. 하. 아치 기다리고 킨 기다린 치킨이 왔습니다. 아, 냄새 미쳤다. 응? 치즈볼 왜 이렇게 작아? 뭐야? 여러분 그냥 제일 가까운 지점에서 시켰는데 뿌링클 크기가 너무 작아. Oh my god. 음, 썸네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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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음. 와, 진짜 맛있다. 뿌링클 지금 엄청 오랜만에 먹거든요? 진짜 개맛있다. 치즈볼. 음. 지금 제가 오버하는 것 같죠? 진짜 아니에요.
음. 오늘 삘이다. 탁 찍어가지고. 음. 뭔가 크기는 작은데 안에 닭다리살이 진짜 부드럽고 그 닭 비린내가 진짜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도 안 나요. 홀리. 아, 양념치킨이었나? 치즈볼 한 번 더 먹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찍지 말고 그냥 먹어서 본연의 맛을 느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반 잘라 먹으라고요? 알겠습니다. 음. 이건 찍어 먹으라고요? 너무 잘 맞춰서 놀랐다고요? 음. 콜라 마셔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오늘같이 좋은 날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아, 후. 여러분 사랑해요. 아, 나 오늘 너무 나대네. 오프닝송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 Do What I Wanna 이 노래 있죠? 그거 많은 분들이 진짜 좋아해 주셨는데 저랑 잘 어울린다고. 근데 갑자기 그게 원래 저작권이 없는 음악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출처를 기입을 해놓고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작권을 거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제 모든 영상에 저작권이 걸렸더라고요. 근데 댓글에 왜 오프닝 노래가 바뀌었냐고 옛날 게 좋다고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너무 속상하고 죄송하고 그래요.
요놈도 딱 보니까 부드러운 살이구만. 음. 이제 티비를 보면서 먹어볼까요? 아, 후. 으, 으.
제일 작긴 하지만 그것 때문은 아니야. 오히려 더 차갑지? 아니야, 나는 이 팀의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거든.
아, 블랙핑크 중에 다시 태어나라 그러면 누구로 태어나지? 아, 너무 고민돼. <laughs> 제가 좋아하는 부분.
우린 그렇게 생각해.
생각보다 유명해 리사가?